십 분만 보면 미얀마 소식통이 된다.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는 애드쇼파르 뉴스입니다. 오늘도 미얀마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뉴스를 시작합니다. 샨주 북부 무세 타운십 지역 주민들은 중국 정부가 미얀마 영토를 침범하여 도로와 울타리를 건설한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에서는 미얀마 영토에 있는 개울 지역에 도로를 건설하여 계곡까지 이어지도록 공사를 하였다고 합니다. 지역 주민들은 미얀마 중국 국경 분계선 십 미터 이내에는 건축물을 짓는 것은 금지하도록 협정을 맺었으나 중국 측에서 먼저 협정을 어기고 있다고 지적하였습니다. 또한 개울에 도로를 건설하게 되면 우기 기간 농경지 침수 위험이 있을 것으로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도 중국 측에서는 국경 인근의 울타리 작업을 시작하면서 지역 주민들의 항의로 중단되기도 하였습니다. 주민들은 미얀마 영토 침범에 대해 강하게 항의를 하면서 정부 당국에서 해결하지 못할 경우 도로와 담장을 파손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중국 당국은 이천이십 년부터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국경에 울타리를 설치해오고 있으며 지난 구월 십이일에는 무세타운십 햇빛마을 주민들은 중국 측에서 설치한 울타리를 파손하기도 하였습니다. 라카인주 상공회의소 아웅아웅 사무총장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 조치로 약 삼 개월간 중단되었던 라카인주 국경무역센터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부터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시월 십이일 사무총장은 라카인주 정부에서 국경무역센터 재개를 위한 회의를 개최하면서 상공회의소에서는 국경무역이 재개되어야 무역업자들이 돈을 회수할 수 있게 된다고 밝히며 국경무역센터 재개를 촉구하였다고 합니다. 현재 라카인주에는 십대회 쉐민간과 마웅도, 간인차웅 국경무역센터가 있다고 합니다. 홍콩 전력투자업체 브이파워그룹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틸라와 및 따켓다 발전소 운영을 축소하였다고 합니다. 이미 틸라와 발전소는 발전 용량을 줄였으며 따켓다 발전소는 전면 가동을 중단하였다고 합니다. 발전소 두 개 모두 엘엔지 가스발전소로 운영이 되면서 엘엔지 가격 상승과 달러 환율 강세, 전력 수요 감소, 미얀마 전력에너지부 계약금 미지급 등의 이유로 이런 조치가 취해졌다고 익명의 관련 사업가가 설명하였습니다. 특히 회사 측에선 엘엔지 구매 시 달러로 구매를 해야 하지만 미얀마 정부에서는 짰으로 결제하는 상황이며 전력에너지부에서도 가동 중단에 대해선 허가를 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런 소식과 함께 양곤 지역에서는 대부분 지역에서 정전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 우려를 주고 있습니다. 국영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이번 주 국가관리위원회 아웅따누 전력에너지부 장관은 모스크바를 방문하여 이천이십일 년 러시아 국제에너지 포럼에 참석하였습니다. 또한 러시아 에너지 회사 오리그레스와 러시아 상공회의소를 만나 수력발전소 건설에 대해 논의하며 에너지 부문 투자 협력 방안을 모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부터 양곤 지역 흘라잉따야 타운십 슈딸린 공단에 있는 담배 제조업체 브리티시 어메리칸 타바코가 공장 운영을 중단하였습니다. 업체에서는 미얀마 장기적인 사업 운영 시 가능성을 검토한 결과 미얀마 철수를 하고 모든 운영을 중단하기로 결정을 하게 되었다고만 언급하며 팔 년간 안정적인 운영을 해오던 업체가 철수하는 구체적인 사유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이 업체는 이천십삼 년 칠월 팔일 아이엠유 엔터프라이즈와 합작하여 성공적으로 사업 진출을 하여 미얀마의 대표적인 담배 브랜드인 켄트, 런던, 럭키 스트라이크를 생산 유통하고 있었습니다. 네피도에서 운영 중인 스위스 캠핀스키 호텔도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부터 호텔 운영이 중단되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 호텔은 미얀마 깜보자 그룹과 주얼링럭이 합작하여 총 사천오백만 달러를 투자하면서 이천십사 년 팔월부터 호텔 운영을 시작하였으며 유럽과 미얀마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된 객실 백여 개와 최대 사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 회의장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후 운영 중단된 외국인 투자 기업은 총 열일곱 개가 있다고 합니다. 미얀마 교육부는 코로나십구 확산 통제를 위해 휴교한 중고등학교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초 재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학교 재개를 위한 준비를 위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육일부터 십이 세 이상 학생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미 지난 시월 십일일 네피도 여덟 개 타운십에서는 십이 세 이상 학생들을 대상으로 시노팜 예방접종을 실시하였다고 합니다. 이번 학생 예방접종은 시월 이십오일까지 중고등학교 사백구십육 개, 사립학교 칠십사 개, 수도원 학교 스물여덟 개를 대상으로 총 팔만 삼천구백육십구 명에게 시행될 예정입니다. 학생 예방접종의 경우 십이 세 이상 학생을 대상으로 부모님의 동의가 있는 경우에만 시행을 하며 접종 후 삼십 분간 휴식을 취하며 상태를 확인한 후 귀가하도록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가관리위원회 공보부는 양곤 지역 공보부 산하 열세 개 국영영화관에 대한 양도 체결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양도 체결로 국영영화관 스물일곱 개 중 스물여섯 개가 주정부에 양도되었으며 자욱타다 타운십에 있는 와지라 영화관만 연방정부에서 관리를 하면서 국가 행사 또는 국제영화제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날 행사에는 마웅마웅온 공보부 장관과 흘라소 양곤주지사, 국영영화관 임대사업자들이 참여하였습니다. 공보부 장관은 천구백육십팔 년 미얀마 민영영화관 백팔십일 개가 국영화되었으며 현재 미얀마 전역에 백팔십칠 개의 영화관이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이후부터 영화 산업의 침체기를 지나 천구백구십오 년에는 국영영화관의 임대 또는 판매를 시작하였고 아흔네 개 영화관이 민영화가 되면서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후에는 바한 타운십에 있는 커뮤니티 센터를 방문하여 공보부 개편 확대에 초점을 두고 많은 국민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짜뉴스 노출이 근절되도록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이일부터 미얀마 중앙은행은 미얀마 국내 은행 및 금융서비스 업체를 대상으로 중국 위안화와 일본 엔화 거래를 공식적으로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 미얀마 국경무역업체에 따르면 이번 외환 거래 허용을 통해 달러 안정화와 국경무역 거래 활성화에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중앙은행은 미국 달러와 함께 싱가포르 달러, 이유 유로, 말레이시아 링깃, 태국 바트 거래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호텔리어 협회 차웅따 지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에야와디 지역 바떼인 타운십 차웅따 해변 방문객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으며 더딘쪼 휴일 동안 호텔의 예약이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미얀마 호텔리어 협회 차웅따 지부 조카인 홍보대사는 지난 시월 십삼일부터 호텔관광부 코로나십구 예방 규칙에 따라 일부 호텔들이 재개장하고 있으며 관광객들이 붐비기 시작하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해변가에 있는 호텔의 경우 주중에는 예약률이 삼십 퍼센트, 주말에는 칠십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으며 특히 더딘조 휴일 연휴 기간은 시월 셋째 주는 일부 호텔들은 예약이 끝난 상황이라고 합니다. 홍보대사는 이미 차웅따 해변은 코로나십구 예방 조치를 마치고 모든 직원들이 준비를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차웅따 해변을 여행할 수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일 양곤 마양곤 타운십 민따마로드에 위치한 엠씨씨 센터에 미얀마로 귀국한 자국민들이 격리될 코로나십구 격리센터 개통식을 개최하였습니다. 개통식에는 흘라소 양곤주지사와 보테이 양곤도시개발위원회 위원장, 쪼쪼나잉 미얀마 인도 사업협회장 및 관계자들이 참석하였습니다. 엠씨씨 코로나십구 격리센터는 귀국자 이백오십 명을 수용하며 미얀마 인도 사업협회에서 기증한 세개동에 백팔십 명을 수용하면서 총 사백삼십 명을 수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신규 세개동은 건물당 백십오 피트에 사십 피트 크기로 격리자를 위한 각종 기구들과 용품들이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행사를 통해 양곤주지사는 산소 발생기 다섯 대를 기증하였으며 양곤도시개발위원회 위원장은 마스크 팔십 박스, 세정제 사백 병, 안면 가리개 쉰 개, 방호복 백사십구 벌을 기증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이일 양곤지역 투자위원회 화상회의에서 투자액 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외국인 투자 두 건과 오십사억 이천만 자 규모의 내국인 투자 두 건에 대해 허가를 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승인된 업종은 씨엠피 신발제조 공장, 쌀 생산, 농업 분야 등이 있으며 삼백칠십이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기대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열네 개 업체에 대한 사업 검토를 하였다고 합니다. 현재 미얀마 투자법에 따라 사업 승인 간소화를 위해 투자액 육십억 자 또는 오백만 달러 이하 규모의 국내외 투자 사업에 대해선 해당 주 또는 지역 투자위원회가 자체적으로 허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사일 주미얀마 미국 대사관은 타닌따리 지역 다웨이 타운십과 라웅논 타운십, 따이차웅 타운십 세 개 지역에 대해 미국 자국민들은 철수를 하도록 안전공지를 하였습니다. 대사관은 지방정부가 안보 문제와 외국인 안전을 보장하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설명하며 세계 타운십에 대한 미국 국무부 최고 안전 단계인 사 단계를 발표하며 해당 지역 철수 경고를 하였습니다. 해당 지역 긴급 상황 발생 시 미국 대사관에서도 지원을 하는데 제한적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이와 함께 유엔 안전공지에 따르면 미얀마 국방부가 따이차웅 타운십 소피아 마을 인근에서 국민방위군 수색작전을 하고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동안 따닌따리 지역은 교전이 비교적 적게 발생해왔던 지역이었음에도 이례적인 발표가 나온 것을 볼 때 국민방위군의 활동 반경이 넓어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웅산수지 국가고문 담당 변호사 킴마웅조는 페이스북을 통해 형법 백사십사 조에 의거하여 진행 중인 공판에 대해서 공개 금지 명령을 받았다고 합니다. 담당 변호팀 다른 변호사도 네피도 타운십 사무실에서 언론 비공개 서약서를 작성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이 명령은 최근 윈민 대통령이 공판 증언에서 쿠데타 당일날 건강상의 이유로 사임해라는 강압이 있었다고 밝힌 이후 내려졌다고 합니다. 윈민 대통령의 증언은 미얀마에서도 이슈가 되었으며 현재로서는 진행 중인 공판이 구금 중인 엔엘디당 지도자들의 유일한 소식을 들을 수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이를 차단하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호주인 경제고문 션터넬 씨의 공판에서는 통역사를 허용하지 않았다가 다음 공판부터는 통역사 참석을 허용하는 것으로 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 아세안 외교부 장관들이 긴급회의를 개최하여 앞으로 있을 정상회의에서 민아웅 흘라잉 위원장을 참석 제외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번 결정은 회원국에 대한 내정 간섭은 하지 않는다는 것으로 알려진 아세안에서 이례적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세안 성명서에 따르면 미얀마의 정치적 상황은 지역 안보뿐만 아니라 아세안 통합과 신뢰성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밝혔으며 국가관리위원회 대신 초청할 미얀마 비정치적 대표에 대해선 아직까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회의 이후 말레이시아 외교부 장관이 본인의 트위터를 통해 처음으로 국가관리위원회 대표를 제외시켜야 한다고 주장을 한 이후 지난 시월 십사일에도 필리핀 외교부 장관도 언론을 통해 민아웅 흘라잉 위원장의 참석을 반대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인도네시아, 싱가포르에서도 이 사안에 대해 찬성을 한 바 있습니다. 캄보디아와 라오스, 베트남, 브루나이, 태국 정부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앞으로 국제사회에서 국가관리위원회의 입지는 좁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국가관리위원회 성명서에 따르면 지난 시월 이일 아세안 측에서 미얀마 방문 및 요구사항에 대한 서한을 발송하였으며 시월 칠일 국가관리위원회는 일부 요구사항을 변경하도록 답신을 하였고 시월 팔일과 십일일 두 차례에 걸쳐 아세안 측에선 당초 요구안에 대해서 계속 요구를 하다가 국가관리위원회에서 거부를 하면서 미얀마 방문이 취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국가관리위원회는 아세안 미얀마 특사 방문을 할 수 있도록 가능한 모든 방안을 제시하여 유연하게 대처를 했다고 주장을 하며 특사는 합법적으로 인정된 정당들만 면담이 가능하며 미얀마에 대한 신뢰부터 만들어 나가야 할 것이라고 일관된 주장을 하였습니다. 아세안 측에서는 국가관리위원회의 신임을 얻는 것이 목적이 아니며 미얀마 정치적 위기를 해결하는 것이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ASEAN 정상회의 참석 제외 결정을 하게 되었지만 아세안 회의에 국가관리위원회를 제외시킨다 하더라도 실질적인 해결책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얀마의 정치적 위기에 대해 지역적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얀마 외교부는 미얀마 대표단 참석 여부를 논의도 없이 결정을 한 것에 대해 강한 유감을 표명하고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결정은 아세안 다양성 속의 단결을 도모하고 협의를 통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아세안 전통을 무시하는 행동이라고 비난하였습니다. 국가관리위원회 공보팀 조민툰 대변인은 아세안 회원국이 아닌 국가들의 압력이 주요 요인으로 지적하며 최근 미국 국무부 장관과 아세안 미얀마 특사의 회담과 이유 정부의 압박을 언급하였습니다. 이런 결정이 나오기 전 지난 시월 십이일에는 대변인은 미얀마 특사의 방문이 연기되면서 미얀마 정당 대표들과 면담은 연기되었으며 아웅산 수지 국가고문과의 면담도 허용하기 힘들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아세안 미얀마 특사는 국가관리위원회가 아세안 지도자회의에서 결정된 다섯 가지 요구안을 시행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인 관련 당사자들과의 면담을 허가하지 않는 한 미얀마 방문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미얀마 정당 대표들과의 면담에서 반드시 엔엘디당도 포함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기도 하였습니다. 요구 조건대로 진행이 된다면 아세안 미얀마 특사는 중립을 유지하며 정치적 입장에 대해선 관여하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하며 미얀마 당사자 간 신뢰 구축뿐만 아니라 아세안과 국제사회와의 신뢰를 구축할 수 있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애드쇼파르 미얀마 뉴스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좀 더 상세한 미얀마 정보를 찾으신다면 애드쇼파르 뉴스 웹사이트도 추천드립니다. 애드쇼파르는 보다 많은 미얀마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